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 및 그 신청입니다. 중개업을 영위하려는 자는 중개사무소를 두려는 지역을 관할하는 시군 구청장, 이를 등록관청이라고 하죠. 이 등록관청에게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해야 합니다. 즉, 중개사무소를 개설 등록하려면은 시청이나 군청, 구청으로 가는 거예요. 공인중개사 또는 법인이 아닌 자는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신청할 수 없다. 이를 달리 말하면 공인중개사 또는 법인만이 개설 등록을 신청할 수 있다는 거죠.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하려는 자는 부동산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서에 다음 이 세 가지 서류를 첨부하여 등록관청에 신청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실무교육의 수료 확인증 사본. 개업하기 전에 실무교육을 받아야 되니까 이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여권용 사진. 이 사진은 나중에 발급받게 될 중개사무소 등록증에 붙일 사진이에요. 따라서 제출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에 중개사무소를 확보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류. 즉, 일할 공간을 확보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때 중개사무소는 반드시 자가할 필요가 없는 거죠. 당연히 빌려도 되는 거죠. 빌리는 경우가 더 많겠죠. 이 경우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개설 등록을 하려는 자의 공인중개사 자격 확인을 요청해야 하고요. 행정정보의 공동이용을 통하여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와 건축물 대장을 확인하여야 한다. 즉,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랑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 그리고 건축물 대장은 등록관청이 직접 확인하는 거예요. 따라서 개설 등록을 신청할 때 내지 않아도 되는 거죠. 아셨죠? 개설 등록 신청서에 첨부하는 것은 이 세 가지, 실무교육 수료증, 그리고 사진, 그리고 사무소를 확보했는지의 계약서, 이런 것들만 내면 됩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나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 건축물 대장은 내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의 신청을 받은 등록관청은 다음에 개업공인중개사의 종별에 따라 구분하여 개설 등록을 하고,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법인인 경우, 다른 하나는 개인인 경우, 이 두 가지예요, 종별이. 그리고 개설 등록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등록 신청인에게 서면으로 통지해야 됩니다. 7일 이내에 통지하는 거죠.
중개사무소에 개설 등록을 한 개공이 종별을 달리하여 업무를 하고자 하는 경우, 예를 들면은 이렇게 개인이 법인으로 종별을 바꾸려고 하는 경우, 이 경우에는 등록신청서를 다시 제출하는 거예요. 따라서 종전의 등록증은 반납해야 됩니다.
쉽다.